5시 45분. 아이고, 윤고래 혼자 집에 있어야 되는데 어떡하냐? 응? 동생 데리고 올게, 엄마가. 간식에 팔렸구만, 윤고래. 갔다 올게. <laughs> 관심도 없어, 얘 어떡해. 가봅시다. 유도분만 OOTD.
왜 뭐지?
병원에 도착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나의 심신을 안정시켜줄 따봉 거북이. <laughs> 옷 갈아입으래서 갈아입었는데 일단 혹시 뭐 하는 거야?
휴대폰.
응?
휴대폰.
핸드폰도 안 보이게 몰래 한다 하지 않았어?
어, 씨, 들켰다.
<laughs> 그 결심 다 어디 갔어?
<laughs> 기다려봐, 잠깐.
아, 갔다 와.
갔다 올게. 전화해? 뭐 그냥?
응.
심상치 않다면 전화해.
응. 빨리 먹고 와.
어. 빨리 와야 되지?
당연한 거 아님? 커피 먹으면서 오면 죽어.
어?
커피 먹으면서 오면 죽는다고.
<laughs> 하지.
<laughs> 남편은 점심을 먹으러 갔고요. 진통이 잘 안 오는 것 같아요. 오늘 하루 만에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주치의쌤이 진통도 잘 올 것 같다 그랬는데 거짓말이었나?
12시간 뒤에도 크게 차도가 없을 것 같음.
<laughs> 끔찍하다 진짜. 침대가 너무 딱딱해서 힘들어.
수액 맞아가지고 얼굴이 붓고 있습니다, 지금.
누워만 있어서 그래.
윤수진 관찰일기.
잤잖아. 여러분, 방을 옮겼답니다. 여기 침대가 훨씬 편해요. 그 전 침대 너무 딱딱해서 힘들었는데 완전 푹신하고 좋습니다. 촉진제 5시에 껐나?
응. 뭔가
오늘 실패하고 다시 입원실로 갑니다.
약에 강하잖아.
촉진제를 내가 이겨내는 거야?
어. 촉진제 따위 마음에 들지 않겠다 이거 아니야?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햄버거 너무 먹고 싶었어.
빨대 좋아?
어.
그렇죠.
진짜 맛있다.
다행이네.
굶고 먹어서 그런가?
응.
그래도 시켜 먹으라고 해서 다행이다.
그러게. 밥도 없대.
얘 언제 나올까?
내일은 나올 것 같아. 근데 좀 내일 늦게 나올 것 같아.
나올까?
푹 자고 <clears throat> 내일은 이제 약발을 내가 먹었잖아. 맛을 봤잖아. 그러니까 내일 아침부터 이제 남들 하는 것처럼 진통 겪다가 무통 끊고 새벽에 나올 것 같아. 만약에 안 된다고 하면 퇴원하라고 하겠지? 그러면은 제왕절개 날짜를 잡던 거야, 그냥.
2차 시작합니다. 맛있겠다.
기다리고 있다. 엄마 원하는.
엄마 오늘 못 간다.
코리아.
방금 태동 검사를 하고 왔고 애기도 엄청 건강하게 잘 있고 내일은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화이팅 해봅시다. 아시겠어요?
네.
아시겠어요, 이포포씨? 오늘은 화이팅 해봐야 됩니다. 뭐 먹고 왔어?
김밥.
삼각김밥?
아니.
나 지금 속이 별로 소화가 안 돼서 하나도 안 부러워.
그래? 무통 주사 맞기 전에 항생제 테스트. 양수가 터졌다고 합니다. 지금 상태는 어때?
조금 살만해.
무통 천국은 아닌 것 같아 아직.
그치? 아예 안 아프진 않아. 이번엔 무통빨이 들어야 될 텐데.
올 것 같아 이제. 시작됐어.
온다.
응.
온다, 온다. 뭔가 더 내려온 느낌이야.
많이 내려온 것 같아?
조금 더 내려온 것 같아.
눈 떴죠?
<laughs>
보이세요? 남편분 여기 확인해 주세요.
예. 네. 손가락?
산모님 윤수진님.
네.
네.
귀여워.
그리고 여기
<laughs>
왜 이렇게 조그매?
손가락 <laughs> 5개 확인하시고
야,
네.
여기도 보시죠.
네.
누굴 닮았을까?
손가락 5개랑 여기 <laughs> 확인해 주시고요.
네.
야, 좀 빨리 나오지.
축하드려요. 애기 나오고 싶은 시간에. <laughs>
안 운다며. 안 운다고 했다. 포포 나오면 절대 안 울 거지?
응. 야, 눈물이 그냥 단전에서 올라오더라.
아,
고생했어. 아, 씨, 딱해.
돼지는 줄 알았어. 울었대요. 울었대요.
야, 씨, 안을 수가 있냐, 씨.
아니, 나 안 울었는데 오빠 우는 거 보고 나도 울었잖아. 돼지는 줄 알았어, 진짜.
애기 딱 나오니까 진짜 완전, 아, 너무 슬펐어.
배가 들어갔어.
응.
이제 애기가 없어, 여기.
아,
그.
미션. 미션 성공.
근데 진짜 무통 없이는 못 나을 것 같아.
어, 아, 안 된다, 안 돼, 진짜.
그치?
어.
씻은 거 보고 싶다.
우리가 오늘 볼 수 있나?
오늘은 못 보고 내일 아침에 볼 수 있을걸?
음.
어, 엄청 조그매.
포포야. 뭔가 좋네. 아니.
그러면?
옆에 애기 나와 있는 애기 보니까 우리 애가 제일 예쁜 것 같아. <laughs>
<laughs> 엄청 동그랗게 생겼어.
어,
근데 되게 머리 다시 조금 이렇게 동그래진 것 같아, 이렇게.
어, 맞아, 맞아. 좀 있으면은 금방 괜찮아질 것 같아.
그래? 저는 요거 영양제를 추가해가지고 받고 있고요. 출산 후 첫 끼. 쇼. 미역국, 물김치 끝.
난 먹고 싶어서 먹는 게 아니야. 약 먹어야 돼서 먹는 거야. 알지?
몰라.
응.
맛있게 드세요.
예.
포포 아버지.
지가 진짜 아버지 먹여야지.
근데 오늘 약간 좀 정신없지 않아?
어.
그치?
응.
하나, 둘, 셋. 다리에 힘은 들어가는데 어지러워.
응. 쓰러질 것 같은데.
아, 계속 소리 나는 것 같아. 오,
뜨겁다.
오, 잘 나오는데?
잘 나오네.
그니까. 어, 초라해 보이네.
어? 나 뜨거워.
무슨 김밥이야?
무려 공룡 김밥이라고.
신발이 발이 잘 안 들어가.
이거 신을래?
모르겠어. 잘 잔다.
응.
아, 또 이렇게 보니까 눈이 올라갔네. 날 닮았나?
그래, 자기 닮았다.
그러게. 어제랑 또 얼굴이 바뀌었어.
어, 계속 바뀌네, 얼굴이.
아, 귀여워. 코가 누구 닮은 걸까? <laughs> 웃는 거야, 뭐야? 벌써 점심 먹을 시간이고요.
남편은 맛있는 거. 우리 전우와 함께 아기를 또 보러 갑니다.
야.
<laughs>
음. 음.
머리가 진짜 많이 눌렸다.
그렇지, 머리 많이 생겼어.
그 초코초코 쿠키가 없었어?
어.
Oh my god, 이건 뭐야?
평상시에.
우리 인증샷 하나 남겨야 되지 않겠어? 그래도 우리 기념일인데? <laughs> 너 얼굴이 만족스럽군. 진정한 가족이 되었잖아.
음.
12년 만에.
이주님이 헬게이트 오픈이다.
몇 시에 올 거야?
10시에 출발할게.
10시에 출발한다고?
응. 빨래하고.
응. 오면 10시 반이겠네.
응. 10시. 안녕.
응? 눈 떴네? 응? 뭐 그렇게 보느라 바빠? 아유. 응? 여러분, 저녁이 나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동생의 마지막 일정. 얘 왜 이렇게 고단하게 자고 있냐? <laughs> 아이, 어떡해.
온다. 응.
집이 최고야?
자기가 없어서 최고가 아닙니다.
뻥 까고 있네. <laughs>
아이까지 있어야지 최고입니다.
그거 올 거 아니잖아. 거기 집에서 자고 올 거면서.
컨디션 회복해서 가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와, 그럼. 7시 반까지 와야 된다.
왜?
나 7시 반에 아침 먹으니까. 수영 교육을 받으러 왔습니다. 여기가 처음 사준 배렛저고리를 오늘 드디어 입네요. 이건 큰엄마가 사준 속싸개. 오늘 이거 입고 조리원 갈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좀 큰 거 같다.
<laughs> 아니요, 줄었을걸요. 발가락 5개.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5개 왔고요. 네. 잘하셨어, 잘하셨어, 잘하셨어. 응, 아우, 귀찮아. 응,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귀찮았어. 단장하고 기다리고 있을게. 엄마 나 데리러 오세요. 아우, 눈물 두 방 났죠.
아, 눈물 봐봐. 이제 빨리 밥을 먹고 오늘 좌욕하고 이따가 검진 받고 조리원으로 넘어갑니다. 병원에서의 마지막 식사. 소불고기가 나왔어요. 남편 집에서 챙겨온 또띠아. <laughs> 보고 싶지? 난 볼 살짝 만져봤다.
지금 코 잤어요. <laughs>
뭐 하고 있어, 애기? 얘 엄청 많이 먹었대.
<laughs> 진짜?
어. 갔다 올게. 이따 봐요.
안녕, 엄마가 인사해.
오, 안전운전 부탁드려요. 자면서 무슨 표정이 이렇게 많을까? <laughs>
안 자는 것 같기도 해.
자는 것 같아.
좌회전하세요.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